귀엽다.
너무 예뻐.
아, 키우고 싶지 않나?
색깔. 색깔 움직이는 것 봐. 우와, 너무 귀엽다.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야.
박제다, 박제.
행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주찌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작년에 못 갔어요. 틈난 무늬 오징어 배를 타고 무늬 오징어 사냥을 나갑니다. 가을이 오면 제일 설레는 무늬 오징어, 이미 설렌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포항 레전드호를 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우리 물메기박도 함께하지요. 새벽 1시부터 아침 7시까지 하는 경기입니다. 무늬가 있으면 물겠죠. 여러분 앞에 싱커 10g짜리 싱커 달았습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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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계속 오늘 계속 이동해. 이동하실게요. 아, 한 마리만 잡자. 덥습니다. 안 나오니까 열받네. 뭐라도 잡아라. 이 바보 같은 무늬들이 좀 물어줘야 될 텐데 거침없는 무늬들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아주 초예민한 상태. 찍고 닫고 바닥 찍었으면 찹, 찹, 찹. 스테이, 스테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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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오늘 하루 종일 이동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을 오늘 여기 문어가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 이따가 바닥을 한번 질질 끌어보겠습니다. 애기가 주득 끼든 말든 한번 질질 끌어볼게요. 여러분 포인트 다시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포인트 좀 좋은 것 같고요. 삐 하면은 내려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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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해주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조리 얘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건 3.55예요. 좀 무겁긴 한데 나의 히어로 애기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
바다 실실 끌어볼까 문어나 잡게.
문어라도 건지자. 어?
진짜 문어가.
진짜 문어가.
진짜?
진짜 바닥에 대고 있었다.
문어다. 드랙 좀 잠가라. 조금 문어다. 여러분, 우리 친구가 문어 잡았어요. <laughs> 바닥 끌어본다 했던데 진짜 문어를 잡았어. 안 되겠다. 문어 채비 좀 해야 되겠다.
뺏어라.
야야야, 안 되겠다. 나도 바닥, 저 바닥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말하자마자 바로 잡혀.
야, 문어 요리하면 되겠다. <laughs>
준다나.
아, 문어다, 문어다.
바닥 끌었다.
바닥 끌었다. 오, 나이스. 여러분, 문어 잡았습니다. 문어가 맞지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문어 많다고 했거든요. 새벽이라서 이게 몸이 좀 더 됩니다. 원래 자고 있을 시간에 이렇게 낚시를 하는 건 될 일입니까? 안 될 일입니까? 무늬만 잘 나오면 될 일인데 안 나오면 안 될 일입니다. 예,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소리 나요. 약간 한치하듯이 바닥을 찍었다가 그렇습니다. 바닥입니다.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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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리. 야, 쇼크리는 당연히 살았지. 가온나 친구야, 쇼크리 좀 해줄게. <laughs> 요놈으로 해보겠습니다. 잘 물게 생겼나요? 채비하기 아주 쉽습니다.
니 배 안 고파나?
배고프다.
라면 먹으러 가자. 근데 라면 어디 있어?
라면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어, 괜히 멀리 갔네. 열심히 하는군, 자네.
하!
어디서 왔는가?
대구에.
중국에서 왔다 하셨.
<laughs> 니샤오말라야. 우리 매기도 오늘 함께 하고요.
네, 문이 없어요.
문어 있어요.
콩만한 거.
지금 배 한 마리도 안 났지?
어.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라면 한 주댕이 하겠습니다.
라면이 답이다.
라면은 먹고 가야지.
라면은 못 참죠?
아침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좀 놔둬 주이소.
5만 원 입금해 주이소.
네? <laughs> 바가지 싸가지네. <laughs> 식사를 합시다. 맛있게 익었죠? 냥냥냥. 와, 국물 맛 죽이네. <laughs> 아주 적당히 잘 익었습니다. 아직 우리 배에서 한 마리도 안 났어요. 여유롭게 라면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나이스 타이밍. 자, 여러분 밥 든든하게 먹었고요. 이제 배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다시 한번 팁런 낚시 해보겠습니다. 잘 거야? <laughs> 잘 거야? 우리 메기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나 주는 거야?
니 줄라고 왔지.
왜?
3만 원이요.
이 자식이 바가지가 싸가지요.
<laughs>
아, 어야 후라이드야? 맛있노? 여러분 후라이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맛있네요. 먹으면서도 열심히 액션을 취하는 연주찌야입니다. 자, 여러분 139번째 포인트 도착했고요. 다시 한번 팁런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바닥이 많이 상그럽습니다. 던지기 무서운데요? 그래도 바닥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무늬도 없을 것이다. 숭어? 전갱이야? 꼬리가 왜 노래? 오지 마라. 하하하하하하하하. 여러분 미끌렸습니다. 미끌렸지야. 으아, 됐다. 아, 땡겨 땡겨. 아, 하나리. 어?
석티도 5조. FC야?
FG노트. 이럴 때는 FG노트가 메고 와야지. 다 봤나? 오! 뿜뿜 난다 이제. 나온다. 여러분, 우리 팀원 중에 한 명이 드디어 잡았습니다. 이제 한 마리 나왔는데 피딩입니다. 여러분 또 미끌렸습니다. 첫날 맞는 미끌립니다. 여러분 마이크가 고장났습니다. 일단 소리 없는 아우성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1시간 남았습니다. 분발해 보겠습니다. 와, 네, 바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입니다. 여러분 레전드 찍고 갑니다.
어?
여기서 보네, 무늬를. 이 작은 어린 어종들을 살려두도록 합니다.
야만. 나 너무 키우고 싶다.
우리 찬조해주신 우리 무늬 조사님 감사하고요. 역시 임무이 짱.
먹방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이렇게 좋은 동해 바다인데 무늬 한 마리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무늬 새끼입니다. 무늬 새끼. 우리 오늘 새끼 두 마리나 보는 거야?
둘레 6마리. 와, 다 잡고 싶다.
와, 너무 예뻐.
아, 키우고 싶지 않나, 진짜.
색깔 움직이는 것 봐.
여러분, 무늬 이 새끼들만 보여요. 이러니까 지금 팀론으로 안 되지.
아직 너무 이르다 우리가. 우와, 너무 귀엽다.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야.
박제다, 박제.
행박. 얼른 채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태가 영 파입니다.
니 오늘 둘이
알람이 안 오지? 니 혼자 보기 한 거 아니지?
<laughs> 공개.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매기 라이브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덕군에 왔습니다. 대게가 맛있는 영덕.
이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무늬를 못 잡았지만 얻었습니다. 우리 같이 간 동생한테 얻었죠?
막내 동생한테 팀런 갔다가 무늬,
객강치고, 아 진짜 선 내에서 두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 두 마리. 포항 쪽에는 거의 몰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항이 안 올라왔어요. 선사 전부 다.
재료는 무늬,
오징어. <laughs> 아주 고급 요리죠 오늘.
맞지? 그리고 그토록 원하던 고기를 먹어요, 우리가 오늘.
고기 오늘 대패 삼겹살 준비했습니다. 나 너무 신나. 무늬 오징어 먹어서 너무 신나.
쩔었어, 쩔었어. 어둠 무늬. 우리 개깡치고.
무늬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란가?
이 바로 이 어둠 무늬 오징어다. 어둠 무늬 오징어.
<laughs> 야, 크다 진짜.
와, 이거 동생이 큰 걸 동생이 살아있잖아.
움직이는 건 아닌데 이게 신경이 살아있어요. 신경 살아있으면 먹어도 됩니다. 회로.
누가 오징어게.
<laughs>
그렇지, 잡은 건 아니겠지. 예. 형님, 배에서 2마리 나왔다니까요, 오늘. 우리 6시간 동안 겁나 흔들었어요.
아, 진짜 안 나와.
안 나오는 거야, 너.
그 밤새가면서 새벽 1시부터 아침 7시까지
근데 위안이 됐던 거는 다 못 잡았어.
아무도 못 잡았어요.
한 명만 잡았어, 한 명만.
동생 빼고.
주떼기 세척.
그런 오징어를 어떻게 잡아요? 착착착.
하지 말 것, 절대 방심하지 말 것, 책임지지 말 것.
그런데 특수부위 알죠? 요 뭐지? 배를 갈라.
가슴골?
아니, 등골, 등골, 등골.
사골? <laughs>
등골. 요 등골이 진짜 꼬독꼬독하게 별미입니다. 기대기 다음으로.
짜잔, 내가 썰은 무늬오징어회 먹어볼게요. 냥냥냥. 미나리랑 함께요. 온다, 그분이 오신다.
짠!
짠.
한잔 합시다.
아, 맛있다. 아, 냥냥냥.
아, 해야지 내가 하면. 뇸뇸뇸.
짠.
짠. 제가 대리만족.
이거야.
개꼬돌해.
와, 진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최고다.
진짜. 한 1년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제 몸통을, 중간살, 골살 먹어볼게요.
네. 이 맛 아는 사람들은 사이살 장난 아니지? 별로야?
떼기가 더 좋아.
난 사이살이 맛있는데.
떼기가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식감 자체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꼬독꼬독. 해삼만큼 꼬독하진 않는 거. 해삼은 많이 꼬독꼬독 하잖아요. 아, 개불.
그냥
아, 원투 던져놓고 한번 감아볼까? 원투?
이거 먼저 던집니다.
한번 감아볼게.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찌야 밑걸림 하세요. 아, 나를 칠까봐 그게 무섭다.
뺐다. 빼지야! 미끼는 빼다 먹었어.
지렁이는 찍어 먹었는데 없어요. 네.
1, 2, 4.
자, 찌야. 찌야 캐스팅합니다, 여러분.
아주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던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거 입질 보시고, <laughs> 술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고.
그렇지. 근데 던지자마자 입질이 없는 거 보면은 물고기가 없다는 거야.
알지, 먹는 시간을 줘야지. 야, 고기 굽자.
그러자. 아, 이거 맥주 맛은 나는데 술은 하나도 안 취해요.
좀 약해. 약해, 약해.
약한 게 아예 알코올이 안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그분이 오신다. 또 다른 그분이 오신다. 와, 드디어 고기 먹습니다, 여러분. <laughs> 가위라고 또 굽자고. 여러분, 맛있는 미나리 삼겹살 and 무늬 오징어 같이 넣어서 볶아볼게요.
<laughs> 맛있겠다. 자, 무늬 오징어 몸통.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호호호호. 호호. 여러분 맛있겠죠? 오징어는 아직 덜 그거 돼.
아, 뜨거워. 일단 빨리 응급처치해라.
아니, 고기부터 빼, 빨리. 고기부터 다 빼, 고기만, 고기만.
아야.
고기만 빨리 빼. 뺐어? 뺐어?
아야.
자, 응급처치.
짠, 못 참겠으니까 일단 삼겹살이랑 미나리랑 먹을게요, 먼저.
짠 한잔 하시지요.
짠, 짠.
짠.
와우, 맛있어.
아, 반갑다.
튀기 줍니까?
죽입니다. 돼지기름이 굽어놓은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laughs> 야는 자꾸 먹으려고 그러고 나는 이게 궁금해 죽겠고.
냠냠냠 먼저 먹어야 되겠다. 못 참겠다.
<laughs> 지금
한치 먹는 것 같다. 왜 뭐라?
깡쳐도 즐거운.
아, 우리 방송.
근데 깡친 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저희는 낚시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약간 낚시 먹방. 맨날 낚시 끝나고 먹는 것까지 하면은 시간이 너무 늦어져갖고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해봤는데 와, 낚시하기 싫어져. <laughs> 아이, 춤심춘왕. 전문적인 낚시 못하는 애들이 하는 기술법이라고 모다 걸리.
아, 미치겠다.
빨리 벗어라. 걷었나 벌써?
미끼 다 떼가 먹다.
미끼는 다 없어지는데 왜 없지?
여러분, 물고기가 없어요. 우리 갈 때마다 물고기가 없지 왜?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이 홍역 안 돼가지고 다행이지요.
오늘 우리가 너무 그거야. 좀
약간 혼미한 상태입니다. 팀나는 갔다 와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줄까요? 줄까요?
감사합니다.
한잔 하실 분 같이 짠!
짠.
짠! 솔직히 이거 한 3번 먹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 아껴 먹고 있어요.
아,
아, 다 먹었다는 거네? 어허, 뭡니까?
젓가락 하겠습니다.
먹물 때문에 그래, 먹물.
맛있다.
아, 뜨거워라.
야, 딱 알맞은 맵기다.
아, 맵기가?
신라면 진짜 매운데.
왜 이렇게 피나? 국물 보여요? 안 보이죠?
아, 보인다, 보인다.
국물 색깔 보여? 국물 색깔.
색깔 안 보여.
야, 쏟았어.
응.
그냥 보고 있잖아. 아, 미안하다.
아, 여러분 국물 너무 맛있어요. 와, 환상적인데? 이럴 수가 있나? 국물이?
응? 이 꼬매지 거야? 내 언니 꼬맸다. 안쪽에. 내가 못나? 응. 이거 고맙다.
잊었었노?
짠!
쫀.
랄랄랄랄랄랄랄랄.
먹는 중에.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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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banana, banana, banana.
여러분 비록 이렇게 원투 치고 이렇게 같이 맛있는 먹방 하면서 물고기는 못 잡았지만 다음 <laughs> 또 다음 영상에도 또 즐겁게 들어와 주시고요.
또. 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아니, 잠깐, 못 일어나, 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모두 편안한 밤 되세요.